파란색, 보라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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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라색. 저쪽, 저쪽. 보라색, 보라색,
어.
보라색, 보라색. 어디냐? 여기 나온다. 초록, 초록. 초록색.
그렇지. 와,
파란색, 파란색. 보라색.
보라, 보라.
빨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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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강.
빨강. 파랑, 파랑, 파랑. 어, 노란. 오, 오, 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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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로.
보라, 보라.
어, 어, 보라.
야, 이거 너무 바꾸다.
여기. 야, 이거 너무.
아.
종이랑 사이 어- 가운데 어디 똑같게 되는 거야.
어, 색깔에 똑같은. 어, 나 같은 색깔. 이거 같은 색깔끼리 하는 거야.
아니, 그렇지. 그렇지. 그래야지 맞지. 그렇지.
뭐야, 이거 생각보다 했어요.
저기 딱 맞게 눌러야 돼. 그렇지, 그렇지.
어, 하고 싶었어. 엄마, 뭐야? 엄마, 이거, 이거. 나 작은 거 뭐야? 난 여기로 가는 거야.
O 아니면 X. 내가 생각하는 거 찾아서 눌러주세요.
X요.
정답은?
오 예.
오예,
동그라미. 다 동그라미 없는 거.
뭘로 만들어졌을까?
이, 일,
말하지 말고.
사, 삼. 아, 나도 몰라, 나도 몰라. 그냥 아는 거나. 선생님, 저 아직 안 나왔어. 뒤집게? 뒤집게.
뒤집개도 한번 해볼게, 그러면. 우와. 아까
저거, 저거, 저거.
아,
봤어요, 봤어.
주거.
주거.
음.
그렇지.
어, 나 생각, 나 생각, 생각.
어, 어, 여기 나온다.
이거 뭐야?
아까 뭐였을까?
아, 내가 봤다.
뒤집개.
현아, 나는 엄청 쉬운 건데,
어, 깜짝아.
나는
저 올라오? 오!
어? 지는 세 보니까 식판에도 좀 다른 모습이 있는 것 같은데.
여기요?
네. 네, 보내기 하세요, 저 위로.
소희랑 윤서우는 칭찬 안 맞고 잡아줬네.
소음은 하면 되겠다, 대도이랑.